자, 오늘은 사과 내용을 같이 볼 건데 일단 주제를 보겠습니다. 这首歌的歌词太感人了。这首歌的歌词太感人了. 일단 문장을 먼저 같이 봅시다. 네. 여기 문장을 보게 되면 这首歌 여기에 首가 뭡니까? 首 이거는 무엇입니까? 노래에 대한 양사죠. 그래서 一首歌,两首歌,三首歌,这首歌. 그 다음 歌词, 歌词는 가사입니다. 词, 词典, 사전이죠. 그래서 가사, 歌词. 자, 그러면 歌手, 가수는 무엇일까요? 가수. 歌手是什么? 가수는 여기에 손숫자죠. 歌词,歌手. 자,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네, 太感人了. 뭡니까? 太感人了. 너무 감동적이다. 그래서 这首歌的歌词太感人了. 이 노래의 가사가 너무 뭡니까? 감동적입니다. 이렇게 합니다. 这首歌的歌词太感人了. 그럼 우리 太感人了 여기 앞에 또 뭘 넣을 수 있죠? 당신이 하는 말이 너무 감동적이다. 你说的话太感人了. 되죠? 你说的话太感人了. 네. 그러면 저희가 예를 들어서 네, 여기에 문장을 넣겠습니다. 자, 아까 저희가 가수라고 얘기를 했죠? 歌词. 네. 歌词. 잠시만요. 네. 歌词. 그러면 여기에 넣어서 가수. 그러면 歌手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여기 또 문장을 내가 바꿔서 당신 하는 말이 굉장히 감동적이다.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러면 이 말을 네, 다른 문장으로 넣겠습니다. 其他话，你说的话, 아니면 你讲的话，讲话和说话，说话는 말을 하다, 讲话는 좀 더 연설하다 이런 의미예요. 你讲的话太感人了. 저희 어떤 때 이제 누구 연설을 듣잖아요. 그러면 교장 선생님 연설 들었습니다. 那校长讲的话，校长, 네, 校长讲的话, 네, 太感人了。校长讲的话太感人了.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네, 너무 감동적이다. 네, 感叹号。校长讲的话太感人了. 그럼 사과는 这首歌的歌词太感人了。那么歌手또 당연히 노래를 굉장히 잘하겠죠. 네, 歌手唱的歌很好听。那往下看下面的哈，下来. 자, 다음 네, 단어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看一下我们这个单词. 네, 알다, 知道，知道 알다. 한번 쭉 읽고 강의를 할게요. 知道，知道，容易，容易，需要，需要，负担，负担，相信，相信，都，都，愿意，愿意，痛苦，痛苦，就算，就算，拥抱，拥抱。 네, 단어가 예, 대략 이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단어 하나하나씩 간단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知道, 안다, 알다. 모른다 하면 不知道. 그렇죠? 知道,不知道. 자, 그러면 知道하고 또 뭐가 비슷합니까? 认识,认识,知道. 네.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认识는 안면을 안다. 그래서 알게 돼서 반갑습니다 할 때는 认识你很高兴. 认识你很高兴. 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도 알게 돼서 반갑습니다. 认识你我也很高兴. 그럼 우리 서로 얼굴을 아는 겁니다. 그렇죠? 认识. 자, 근데 知道는 你知道他吗?你知道他吗? 저 사람에 대해서 알고 있나? 그렇지만 저 사람은 당신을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不知道，不知道。我知道他，但是他不知道我是谁。我知道他, 나는 저 사람 알고 있어. 但是他不知道我是谁. 그렇지만 저 사람 나가 누군지를 모른다. 그래서 知道는 어떤 상황을 알고 있다. 어떤 상황 파악하고 있다. 이런 겁니다. 그런데 认识는 뭡니까? 서로 안면이 있다. 这样哈。 자, 下面容易 쉽다. 그렇죠? 不容易 쉽지 않다. 네, 容易的반의어는 难,难哈。那下面需要 필요합니다. 필요하다. 需要. 자, 이 需要는 동사라서 사용할 수 있죠. 你需要什么？先生，您需要什么？ 저희들 서비스를 받을 때 자주 이런 말 물어봅니다. 先生, 뭐 아니면 小姐,小姐,您需要什么? 네, 您需要什么? 뭐 필요하십니까? 뭐 필요하십니까?
그래서 需要는 일반 동사라는 무엇을 필요로 하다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 또 조동사로 쓰일 수도 있어요. 我需要 뭐 帮助他 내가 저 사람을 도와줄 필요가 있다. 그러면 뭡니까? 네, 동사 앞에 놓여서 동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너는 지금 제일 필요한 게 휴식이다. 지금 제일 필요한 거는 휴식입니다. 你现在最 이렇게 번역하면 需要가 조동사 안 되네요. 你需要休息. 你需要休息一下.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면 더 명확해요. 你需要休息一下. 그럼 뭡니까? 당신은 한번 휴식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여기에 需要는 뭡니까? 여기에 이 需要는 이 休息란 이 동사를 도와주는 역할. 休息一下. 한번 쉬세요. 근데 뭐 한번 쉬는 거를 필요하다. 이런 거죠. 你需要休息一下. 아, 你需要休息一下. 다음 负担 부담하다 동사입니다. 부담하다. 그래서 我来负担. 아, 我来负担.这是我负担得起. 내가 부담을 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얘기합니다. 相信我相信你. 자, 다음 또 모두 愿意愿意 희망하다. 네, 我愿意. 저희를 자주 이제 뭐 할 때 你愿意吗? 희망합니까? 네, 我愿意. 자, 다음 痛苦. 네, 형용사입니다. 네, 다음 就算 설령이라도 저희를 이제 문장에서 보겠습니다. 拥抱 포옹하다. 자, 간단하게 다시 한번 단어를 읽어보겠습니다. 请跟我读。知道，知道，容易，容易，需要，需要，负担，负担，相信，相信，都，都，愿意，愿意，痛苦，痛苦，就算，就算，拥抱，拥抱。 네, 그러면 이어서 뒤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요 내용을 한번 간단하게 읽어주세요. 네, 자, 严新竹王艺人来读一下. 읽어주세요.
왜 있어?
네,
를 듣고 감동을 받았군요. 중국 노래를 듣기 좋은가요?
한번 들어봐요.
그는 한국인인데 발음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네요. 반복해요.
네, 우리도 할 수 있어요. 화이팅. 자, 여기 보면 황치열, 네, 가수 이름이 나오죠. 그럼 황치열 이분이 중국어로 이름이 무엇인지, 네, 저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네, 자, 会话。这首歌的歌词太感人了。 네, 간단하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你怎么了？你在哭吗？对，这首歌的歌词太感人了。一路上有你，苦一点也愿意。原来你被感动了。中国歌好听吗？你来听一听，韩国歌手黄致列在中国演出的时候唱的歌怎么样？他是韩国人，但他的发音这么好，佩服佩服。我们也可以的，加油！ 네, 자, 황치열 이름이 뭡니까? 황치례입니다. 자, 다시 한번 문장 들어가 볼게요. 자, 你怎么了？你在哭吗？怎么? 무슨 일이 있어요? 你怎么了? 왜 이래? 이럴 때 你怎么了? 자, 怎么하고 또 뭐가 있죠? 중국어에 怎么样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怎么样? 네. 자, 차이가 뭡니까? 怎么样?怎么样은 형용사를 답하는 것. 예를 들어서 他怎么样?他这个人怎么样? 이 사람이 어떻습니까? 他这个人怎么样?他这个人怎么样? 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어떻습니까? 그러면 他这个人很好. 뭐 他这个人非常好. 뭐 근데 저랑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러면 뭐 안 좋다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他这个人不太好. 네. 그래서 怎么样 할 때는 상황. 今天天气怎么样? 오늘 날씨가 어떻습니까? 今天天气怎么样? 뭐 今天是阴天. 오늘은 날씨가 좀 흐렸습니다. 今天是阴天.怎么样 할 때는 형용사. 그런데 你怎么了?怎么了 할 때는 왜? 왜 이러니? 이러면 동사에 대한 물음입니다. 你怎么了?他怎么了?他怎么了? 그러면 他在哭。他怎么了？他很伤心. 어떤 상황을 설명해야 된다는 거죠. 자, 你怎么了？你在哭吗？ 답입니다. 你在哭吗？他说对，这首歌的歌词太感人了. 이 노래의 가사가 너무 감동적입니다. 그래서 노래의 가사를 읽고 있어요. 一路上有你 여기서 끊어야 됩니다. 一路上有你 길에 쭉 가는 인생 길에 당신이 있다 이런 거죠. 一路上有你苦一点也愿意. 좀 힘들어도 나는 네, 희망한다. 내가 좋아한다. 뭐 내가 힘들어도 따라갈 것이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一路上有你苦一点也愿意. 그래서 原来你被感动了.感动 뭡니까? 감동됐는데 어떻게 감동됐죠? 被感动. 被感动. 내가 무슨 일 때문에 감동됐어요. 근데 여기는 뭘 생각했습니까? 原来你被 여기 被 여기에다가 단어를 넣어야 됩니다. 原来你被这首歌感动了. 원래 이 노래 때문에 감동을 받았구나. 原来你被这首歌感动了. 나는 이 사람 때문에 감동을 받았어요. 原来你被他感动了. 그렇죠? 아, 中国歌好听吗? 중국 노래 듣기 좋아요? 好听,好听.你来听一听,听一听 들어보세요. 听 동사를 중첩할 때 중간에 이가 들어가도 안 들어가 되지만 이거는 해보세요 이런 뜻입니다. 你来听一听。韩国歌手 한국의 가수 나옵니다. 단어 가수. 가사는 歌词, 가수는 歌手。那韩国歌手黄致列在中国演出的时候，演出연출 그렇죠? 네. 공연, 네, 演出。那黄致列在中国演出的时候唱的歌， 노래할 때唱的歌。 자, 그러면 怎么样? 어떠세요? 他说韩国歌手黄致列在中国演出的时候唱的歌怎么样? 자, 이 문장 쭉 굉장히 길잖아요. 이 문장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那他说 여기에 주어는 뭡니까? 주어는 歌입니다. 노래예요. 이 노래가 어떻습니까? 歌怎么样? 노래는 어떻습니까? 그런데 이 노래의 앞에 이 문장이 엄청 길죠. 자, 이 문장이 엄청 기는데 이 문장 전체가 뭡니까? 이 노래란 단어를 수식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전체가 이 노래를 수식하기 때문에 이거는 뭡니까? 관형어입니다. 관형어, 定语, 관형어. 자, 그런데 관형어는 우리가 보통 我爸爸,我妈妈, 뭐 여기서 관형어를 보면 这首歌的歌词 그러면 이 노래의 가사 이런 게 관형어입니다. 네, 그런데 이 관형어는 대부분은 뭐 한 개의 단어, 명사, 형용사, 뭐 대명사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서는 지금 이 문장이 단어가 대명 그 뭐죠? 관형어 됐죠. 한국 가수 황致烈, 그럼 황致烈가 在中国演出的时候 중국에서 뭐죠? 연출을 할 때 노래를 한 그 노래예요. 그러면 黄致列在中国演出的时候唱. 그러면 여기 이 문장 자체가 어떻게 되죠? 주어, 술어가 있어요. 이런 한 문장도 전체 문장에서는 네, 관형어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韩国歌手黄致列在中国演出的时候唱的歌. 네, 그래서 좀 길죠. 이런 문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이렇게 끊을 수가 있어요. 韩国歌手黄致烈 여기에서 黄致列에서 끊는 거죠. 黄致列在中国演出的时候 끊고 唱的歌 노래한 노래. 그래서 여기에 주어는 歌, 그 다음 怎么样는 술어입니다. 그래서 노래가 어떻습니까? 무슨 노래? 한국 가수 황치열이 중국 공연할 때 노래한 그 노래. 그렇죠? 那韩国歌手黄致列在中国演出的时候唱的歌怎么样？然后他是韩国人，但他的发音这么好。근데 发音이 뭡니까? 발음 这么好 이렇게 좋습니다. 这么那么这么那么는 뒤에 보통 형용사가 붙어서 이렇게 좋다 저렇게 좋다 이런 거죠. 佩服佩服 보통 중첩을 해서 탄복한다 이런 의미를 이제 색감을 넣는 거, 생동감 있게 佩服佩服 정말 탄복합니다. 那我们也可以的 우리도 할 수 있을 거야. 可以 할 수 있다. 그렇죠? 我们也可以的加油 네, 화이팅 합시다. 이런 겁니다. 자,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这首歌的歌词太感人了。你怎么了？你在哭吗？对，这首歌的歌词太感人了。一路上有你，苦一点也愿意。原来你被感动了。中国歌好听吗？你来听一听。韩国歌手黄致列在中国演出的时候唱的歌怎么样？他是韩国人，但他的发音这么好，佩服佩服。我们也可以的，加油！ 네. 자, 그러면 저희들 좀 이따가 다시 강의를 하면서 네, 중간에 잠깐 쉬겠습니다. 一路上有你 노래를 간단하게 듣고 저희들 또 수업을 이어가겠습니다.